오늘 본문 말씀은 계명에 관한 부분입니다. 이 계명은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에 나오는 사랑입니다. 구약과 신약을 압축하고 압축하고 또 압축하면 어, 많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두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 즉 구속사적 세계관을 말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바로 사랑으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오실 예수님을 계시하고 있으며 신약에서는 오신 예수님께서 온 세상의 구원자 되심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약에서의 사랑은 죄인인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사랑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으며, 신약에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사랑, 그 사랑의 계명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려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앞부분을 살펴보면 사두개인들이 부활의 문제로 예수님을 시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대답하는 것의 여하에 따라서 꼬투리를 잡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이 원하는 대답이 아니라 진실로 답을 하셨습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던 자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에게 모세의 율법을 이야기하며 시험했습니다. 유대교의 율법 중에는 형제들 중에 자손을 낳지 못하고 죽게 되면 그 형이나 혹은 동생이 그 아내를 맞이하여 자식을 낳게 하는 그런 율법이 있었습니다. 사두개인은 이 율법을 들여서 일곱 형제가 있는데 첫째 형이 자식을 낳지 못하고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둘째가 그 형의 아내를 맞이하여서 아이를 낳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이를 낳게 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왜 중요하냐면 그 아이를 낳고 길러야 사회생활, 즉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대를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저 형과 가족의 가족을 어떻게 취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그의 대를 이을 수 있게 하는 그런 율, 사랑의 율법이었습니다. 그렇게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그 일곱 형제들이 다 아이를 갖지 못하고 죽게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부활을 했을 때 과연 이 여인은 누구의 아내입니까? 라고 예수님에게 물어봅니다.
어, 우리들의 생각으로는 누구의 아내, 아내가 될까? 이렇게 생각을 지금 혹시 하셨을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관점을 바꾸셔서 부활해서 생전에 아내와 신부가 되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부활의 때에는 장가도 가지 않고 시집도 가지 않고 천사들과 같을 것이라고 답을 하셨습니다. 이 정도만 돼도 어느 정도의 답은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거기서 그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들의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셨고, 이 대답을 들은 사두개인들은 감히 그 앞에서 다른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말씀이 시작되게 됩니다. 삼십사 절 말씀인데요. 삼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예수께서 아멘. 예수님께서 사두개인들에게 답을 하심으로 인해서 사두개인들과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꼬투리를 잡기 위해 무언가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누가 또 모이게 되냐면 그 소식을 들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로 모여들었습니다. 따로 조금 살펴봐야 할 것이 있는데요. 사두개인들은 어떠한 자들이었냐면 부활을 믿지도 않았던 자들이고 천사도 믿지 않았던 자들이며 성경, 즉 성경도 모세의 오경만 인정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은 구약 성경도 다 인정하고 있고 부활도 믿고 있었고 천사의 존재도 믿고 있었던 자들입니다. 이들이 모인 가운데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율법사는 서기관들과 마찬가지로 율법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사람들이었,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율법을 잘 알고 있던 율법사 한 명이 예수님을 시험하여 물었습니다. 그 물음은 삼십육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누군가 저에게 어떤 계명이 크냐고 물어본다면 저는 사랑 혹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어, 모든 계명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 계명을 다 지켜야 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할 것 같습니다. 모든 계명은 하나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지킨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시간이 흐름에 따라 구약에서는 그 계명을 다 지킬 수 있었을지라도 시간이 흘러 환경과 문화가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계명을 문자적으로 지키는 것이 당시 상황적으로는 불가능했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알고 있고 이것을 현실에 맞춰서 준수 있게, 준수할 수 있게 하려고 했던 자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주장에 따른다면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명령, 어떠한 어떠한 것을 해라 혹은 어떤 것을 하지 말아라 하는 것에 경중을 둘 수 없었습니다. 즉 어떠한 율법이 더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지를 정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 계명이 더 큰 계명입니다 선택하는 것은 다른 계명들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대답 여하에 따라 예수님을 공격할 수 있는 빌미를 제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같은 사람과 같은 사건을 두고 조금 다른 시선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님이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이 삼십사 절 말씀은 오늘 본문 말씀인 마태복음 그 질문에 이미 답을 한 것입니다. 그 답을 들은 율법사, 그러니까 예수님께, 예수님께 그 답을 들었던 이 율법사는 예수님의 말씀에 동의하며 화답을 했는데 그 화답이 예수님의 마음에 들었던 것입니다. 율법사는 율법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궁금했던 것, 자신이 풀지 못했던 율법을 예수님께 물어봤던 것입니다. 어쩌면 예수님을 곤란하게 하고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르치는 율법을 더 완벽하게 하기 위해 예수님을 예수님께 질문을 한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의도는 예수님을 공격한 것이 아니지만 자칫 대답을 잘못하면 함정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중요하고 심오한 대답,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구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신명기 육 장의 구절을 가지고 정답을 알려주셨습니다. 먼저 제일 큰 계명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큰 계명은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첫째로는 마음을 다하는 것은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는 것. 어, 불과 얼마 전까지 대한민국은 먹고 사는 것을 걱정할 만큼 못 살았던 그런 나라입니다. 보릿고개가 없어진 지 불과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하루, 지금은 하루 세끼 잘 먹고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잘 먹고 사는 문제를 뛰어넘어 이제는 음식물 쓰레기를 걱정해야 할 정도로 우리들은 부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들의 마음에 여유가 생기고 시간이 생기고 물질적으로 채우다 보니 여행도 많이 가고 또 외식도 많이 하고 친구들과의 약속도 많이 잡게 됩니다. 문화생활, 여가생활, 관계생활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삶의 질은 너무나 좋아졌습니다. 우리 모두 다 잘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잘 살다는 기준, 산다는 기준은 저의 기준으로 새끼 굶지 않고 잘 먹는 것이 잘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부유하게 또 굶지 않고 잘 살아가고 있을 때 우리가 다 같이 모두 교회를 잘 나오고 하나님을 믿으면 참 좋을 텐데, 우리 주변 나의 삶을 돌아보면 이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기도 하고, 또 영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또 직원들이 혹은 그 관계되어 있는 회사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그런 분들과 같이 생활을 하다 보면 때로는 때로는 수요일이나 금요일이나 주일에 약속을 잡히게 되는, 원하지 않는 약속이 잡히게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걸 봤을 때 참 주일 성수, 우리가 예배를 지키는 것이 쉽지 않은 세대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다 한다면, 다 한다면 어, 그러한 바이어들, 또 나와 관계되어 있는 분들과의 약속보다는 하나님을 더욱더 찾고 우리가 예배를 더욱더 사모하며 예배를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께 먼저 우선순위를 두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떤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어떤 유혹이 찾아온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로는 목숨을 다하는 것은 죽을 만큼 최선을 다해 힘을 내는 것입니다. 목숨을 다하는 것, 이 부분은 신명기 말씀과 함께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에서는 힘을 다하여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는 목숨을 다하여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구약에서는 힘을 다하는 것이 신약에서는 목숨을 다하는 것으로 바뀌었을까요? 구약에서 말하는 힘을 다한다는 것은 이런 말이 아닐까요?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죽을 힘을 다해 했다, 이런 표현, 혹은 젖먹던 힘까지 낸다. 제가 신생아를 키우고 있는데요. 어, 신생아를 키우는 것 중에 찾아보니까 시간에 맞춰서 밥을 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서 이제 지켜요. 그러면 처음에는 두 시간, 그 다음에 세 시간, 그 다음에 네 시간 이렇게 터울을 두는데요. 두 시간이 지나고 또 한 삼십 일, 사십 일 되면 세 시간 터울로 세 시간 틈을 주고 밥을 이렇게 젖을 먹입니다. 근데 때로는 이 아이가 두 시간 반만 지나도 배고프다고 막 엄청 울 때가 있어요. 막 진짜 집이 떠나가라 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 삼십 분을 참아요. 어, 너무나도 힘든 삼십 분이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세 시간 아이가 밥 먹을 때가 돼서 아이에게 그 젖을 물리면 힘이 얼마나 강한지 그 젖병을 빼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어, 그럼 그 신생아는 왜 그렇게 죽을 힘을 다해서 그렇게 젖병을 빠는 걸까요? 왜냐하면 그 아기는, 그 신생아는 그 젖을 먹지 않으면 자신의 목숨이 위험한 것을 알기 때문에 그것을 그렇게 힘있게 네, 먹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구약에서 힘을 다하여 라고 했던 것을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목숨을 다하여 라고 하신 게 아닐까 네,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러면 우리들은 어떠한 것에 목숨을 다해야 할까요? 어떠한 일에 목숨을 다해야 할까요? 저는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목숨을 다해야 한다고 어, 생각합니다. 나에게 한계의 상황이 닥쳐왔을 때, 힘이 하나도 없을 때 우리가 언제 힘을 낼 수 있죠? 내가 힘이 하나도 없고 넘어져 있을 때 내가 목표했던 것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 그것이 실질적으로 내 앞에 다가오면 우리는 더욱더 힘을 내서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이라는 목표가 뚜렷이 보여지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향해 죽을 힘을 다해서 달려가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어, 축복합니다. 셋째로는 뜻을 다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는 것입니다. 뜻을 다하는 것은 어떠한 것일까요? 먼저 뜻은 어떠한 것을 하겠다고 속으로 먹는 마음, 말이나 글 또는 어떠한 행동 따위로 나타내는 속내를 이야기합니다. 어떠한 일이나 행동이 지니는 가치나 중요성입니다. 그러니까 뜻은 어떤 것을 하겠다고 굳게 다짐하는 것입니다. 행동할 때 그 행동의 가치나 중요성이 바로 뜻입니다. 하나님을 향하겠다고 굳게 다짐하고 또 그것을 나타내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내가 사용되어지는 것, 하나님의 목적과 목표가 나의 목적과 목표가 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분의 뜻에 절대적 순종을 하는 것이 뜻을 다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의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는 것, 결국 이 세 가지가 말하는 것은 전인격적으로 나의 모든 것이 주님을 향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전인격이 주님을 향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즉 가장 큰 계명인 것입니다. 이 한 번의 대답만으로도 예수님은 율법학자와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에게 최고의 답을 주신 것입니다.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거기서 그치지 않고 바로 두 번째 계명을 말씀하셨습니다. 삼십구 절 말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아멘. 둘째도 그와 같으니. 여기서 그와 같다는 단어는 헬라어 원어로 호모이아 아우테입니다. 여기서 아우테는 계명을 가리키고 호모이아의 호모이아는 원형은 호모이아오스입니다. 뜻은 모양, 힘, 권세가 동등한 두 사물을 비교할 때, 그러니까 어떠한 계명이 더 높거나 낮거나 한 것이 아니라 두 계명이 같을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즉 이것을 연결시켜 보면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이 어떠한 것이 더 중요하지 않고 똑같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어떤 계명이 더 위에 있지 않다. 두 개의 계명이 똑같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좀 이상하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너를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과 똑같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의 개념은 당시에 신을 섬기는 사람들과 확연히 달랐습니다. 다른 신들은 심하면 인신 제사까지도 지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신에게 제물로 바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유명한 동화가 있죠. 심청전 다 아시죠? 인당수에 어, 자기 자신을 내어주면 나의 아버지가 심봉사가 눈을 뜬다는 그런 동화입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동화에서도 인신 제사를 하듯이 서양에서도 이렇게 인신 제사까지 하는 그런 신을 믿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생각을 완전히 바꾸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삼십칠 절에 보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들에게는 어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라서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천 년 전에 이 말을 들었다면 뭐? 신을 섬기는 것, 그것이 사랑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어떻게 신을 사랑할 수 있어? 그 신은 섬기는 거고 우리가 복종하는 거고 그 신께서 원하시면 그 신이 노하면 나 자신까지도 내어줘서 그 신의 분노를 가라앉혀야 하는 건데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었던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냐면 그 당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게 인격적으로 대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인격적으로 대해 주셨던 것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예수님께서는 인격적으로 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그 예수님과 하나님을 어떻게 대해야 하냐면 신격적으로 우리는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내 자신같이, 이 단어입니다. 이 자신, 즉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질문을 해보, 해보겠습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은 나를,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가요? 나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가요? 나를 사랑하는 것은 어떠한 것일까요? 그것은 내가 나를 잘 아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것을 할 때 행복하고 또 내가 어떤 것을 할 때 슬퍼하고 힘들어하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나의 삶의 넋이 무엇인지 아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잘 아는 것이 바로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내가 나를 위해 어떤 것을 할 때 내가 사랑한다는 느낌을 받으시나요?
이것은 모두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를 위해 여행 가는 것이 나를 생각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또는 나를 위해 이쁜 옷을 사는 것, 나를 위해 좋은 음식점에 가서 맛있는 것을 먹는 것, 맛있는 커피를 마시며 여유를 즐기는 것, 혹은 책을 읽으며 휴식을 취하는 것, 사람마다 각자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나를 정말 사랑한다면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내가 어떠한 것을 할 때 행복한지를 아는 것입니다. 결국 나를 사랑하는 방법을 아는 것은 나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이지? 이렇게 나에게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에게 관심을 가지고 나를 사랑해야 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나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이 중요할까요? 그것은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 중에 관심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관심이 있어야 상대방의 얼굴을 한 번 더 보고, 관심이 있어야 이름도 알고, 관심이 있어야 말이라도 한 번 더 걸고, 또 말을 걸다 보면 그 관심 속에 서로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게 됩니다. 조금씩 알게 되면 그 사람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 어떠한 것을 기뻐하는지, 어떠한 것을 행복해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즉 상대방에 대해서 더욱더 잘 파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상황을 알게 되면 그분의 현재 마음이 어떤지, 무엇이 필요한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조금씩 관심을 가지고 상대방을 보다 보면 그에게 필요한 것이 보이게 되고, 그 필요한 것을 내가 가지고 있다면 상대방의 필요를 채울 수 있는 것입니다. 필요는 금전적인 것이 될 수 있고, 때로는 마음의 위로가 될 수 있고, 상황이 될 수 있고, 어려울 때는 그 상황을 함께 풀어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필요를 줄 수 있는 것이 어디에서 나오냐면 바로 관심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 관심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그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내 옆에 앉은 성도님들을 잘 알고 계신가요? 관심을 가지고 계신가요? 먼저는 우리 성남제일교회 성도님들에게 관심을 가짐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의 계명을 실천하는 그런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먼저 관심을 가지고 사랑을 나누길 소망합니다. 교회 안에서 사랑을 주고받다 보면 관계가 형성되고 그 관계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됨을 통해 성남제일교회는 더욱더 단단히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랑을 계속 주고받다 보면 우리 안에 사랑이 흘러넘치고 그 흘러넘침의 사랑은 결국 세상을 향해 뻗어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남의 일 퍼센트를 책임지는 교회를 뛰어넘어 대한민국의 일 퍼센트를 책임지는 성남제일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예수님께서는 수직적 사랑과 수평적 사랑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축소 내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를 간구해야 하는 그런 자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불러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야 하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세상에서 방황하는 죄인들인 우리를 한량없는 은혜로 아무것도 받으시지 않으시고 딱 하나, 그저 하나님에게 다시 돌아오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영광을 홀로 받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이 나를 사랑하고 또 나를 사랑하는 것 같이 우리들의 이웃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성남 제일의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이웃사랑에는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원수를 갚지 말며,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원수를 갚지 말며 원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우리가 이웃사랑을 말할 때 그냥 사랑하는 것, 필요를 채우는 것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랑은 물질적, 정신적 사랑뿐만 아니라 그의 잘못까지도, 나를 싫어하는 사람까지 사랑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악을 악으로 대하는 것이, 것이 아니라 악을 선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세상에서는 뭐라고 부를까요?
바로 바보라고 부릅니다. 자신의 할 말도 하지 못하고 자신의 불이익도 말하지 못하고 자신이 손해를 보는 것을 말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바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삶을 돌이켜보면 딱 이렇게 사셨습니다. 남의 것을 탐내지 않으셨습니다. 때로는 강자들에게 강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가르치는 자들에게는 꾸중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힘이 없는 약자들에게는 한없이 약해지셨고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을 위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사랑을 몸소 보여주셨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을 자신을 내어주심을 통해 몸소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억울한 일 당할 때 마음이 너무나 아프고 힘드시죠? 그럴 때 하나님에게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힘든 일이 있을 때 나의 힘, 나의 생각, 그 억울한 일을 오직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그런 우리들 되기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그 아픈 마음을 우리 사람이 위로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를, 나를, 또 여러분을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예수님께 배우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각자 생각하는 것이 달랐고 그 목적도 달랐습니다. 생각하는 것과 목적이 다른 자들이 모여서 예수님께 했던 질문은 율법 중에 어느 것이 큰 계명입니까? 물어봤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각자 목, 다른 목적을 가지고 온 사람들에게 한 가지 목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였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웃 사랑하는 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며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의 크기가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남제일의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나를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는 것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함을 통해 먼저는 교회가 서로가 서로가 사랑하고 그 사랑이 흐르고 넘쳐 교회를 모르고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복음을 흘려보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